자, 그리고 지금 느낌이 여기다가 책을 꽂으면은 이게 열리겠죠? 근데 여기 있는 이 머리도 같이 열릴 것 같아. 그래갖고 이 머리가 날 쫓아올 것 같아. 그러면은 아, 어떻게 따돌려야 될 것 같은데. 자, 한번 해봅시다. 읽지 않는다. 책을 꽂는다. 유리상자의 뚜껑이 열리는 소리, 봐봐. 소리가 나잖아. 와, 이럴 것 같았어. 이럴 것 같았어. 아, 일단 저장하고. <laughs> 이럴 것 같았어. 가져간다. 아, 씨. 새끼. 느낌이 딱 왔어. 저거 머리가 막 계속 움직인다고 할 때부터 저거 분명히 이제 열리면은 올 것 같았어. 죽는 거 말 안 해야겠다.